혼다 특별 한정판 블랙 에디션 CR-V 및 시빅. 혼다가 최근 북미 올해의 차로 선정된 시빅과 CR-V의 블랙 에디션을 영국에서 출시했다. 2월 판매를 시작할 CR-V 블랙 에디션은 마지막 버전 이후 3년 만에 출시되는 모델로 가솔린 또는 디젤 엔진과 수동 또는 자동 변속기, 4WD 등 다양한 버전으로 제공된다. CR-V 블랙 에디션은 running board, tailgate 스포일러, 19인치 블랙 알로이 휠, 광택 블랙 front 그릴뿐만 아니라 전면 및 후면의 광택 블랙 skid plate가 제공된다. 또 시트의 양각 블랙 에디션 로고와 여기에 대비되는 스티치로가 적용된 가죽이 사용됐고 도어 패널과 armrest도 가죽으로 처리됐다. 시빅 한정판은 표준 1.4i 풀텍 수동 변속기를 바탕으로 더욱 스포티하고 공격적인 외관을 위해 16인치 aero alloy 휠, 바디 컬러와 같은 휠, 아치, 전면 패널과 후면 스커트가 제공된다. 외관은 Brilliant Sporty Blue, 광택 메탈, Milano Red와 크리스탈 블랙 선택이 사용 가능하다.